전부자의 다육사랑입니다. 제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오늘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된 거는 앞에 보이는 왼쪽에 게 홍포도고요. 오른쪽에 베이비핑거예요. 근데 이 홍포도하고 베이비핑거 사온 지가 한 달 정도 됐을까요? 좀 안 됐는데 속에서 꽃대도 나오고 새 잎도 나오고 새 순도 나오고 잘 자라고 있고, 근데 제가 한 3일 전 홍포도 잎이 약간 끝이 냉해를 입은 것 같은 햇볕에 탄 것 같기도 같은 이런 검은색을 살짝살짝 발견했어요. 그래서 제가 혹시 홍포도에 이상이 있나 하고 잎을 관찰하고 좀 좋지 않은 잎만 제가 떼어냈었어요. 그런데 한 2, 3일이 지났는데 지금도 또 그런 잎이 있고, 또 그러고 났는데 베이비 핑거는 꼭 잎장에 붓으로 까만 먹물을 살짝살짝 다 놓은 것 같은 점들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좀 걱정이 돼서 이 잎을 따가지고 오늘 이것을 사가지고 온 이제 화훼단지를 찾아갔어요. 갔더니 거기 사장님도 요거는 아마 농약상을 한번 가보라고, 농약상을 가서 여기에 맞는 약을 구하는 게 나을 것 같다라고 농약상을 갔더니 무름병이라고 그러세요. 그래서 이상하다. 제가 이걸 분갈이하고 일주일씩 물도 안 줬고 사가지고 간 지금까지 물은 한 번밖에 주지 않았고 이제 물 줄 시기가 됐고, 그렇다고 비를 맞았냐? 비도 못 맞았다. 근데 무름병이 오냐 그랬더니 무름병이 꼭 물을 많이 줘서 오는 게 아니래요. 무름병도 바이러스고, 또 요즘 날씨가 한 달 동안 해가 좋은 날보다 흐린 날, 비온 날이 많아서 이 홍포도나 베이비핑거가 잎장에 물을 많이 머금고 있는 아이들이라 대기 중에 있는 습을 갖고도 무름병을 올 수가 있다는 거예요. 물을 많이 주지 않아도. 그래서 이 아이들은 무름병이라 약을 줘야 된다 그래서 제가 오늘 약을 사왔어요. 여기 보시면 이 지금 약이 있는데 차트라라는 약이에요. 근데 여기 지금 100g 짜리인데 여기 지금 보시면 이게 분무기가 있는데 저 분무기가 지금 1800cc예요. 그러면 한 2000cc 정도 되는데 여기 지금 보시면 2리터 2000cc에 1g, 요거 하나 정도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. 요거 하나 정도를 넣어서 분무를 해주는데 이 아이들을 전염력이 있다고 다른 다육이들과 분리를 해주라고 그러시네요. 그렇게 분리를 해주고 오늘 약을 주고, 그러니까 얘들은 분리를 해서 지금 다른 쪽으로 아예 그 노지 쪽, 제가 다른 그 마당에 있는 쪽으로 아예 뺄 거예요. 그쪽으로 빼고 약을 주고, 다른 다육이들도 일괄적 약을 다 주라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게 바이러스냐 그랬더니 번진대요. 그래서 아니 얘네들이 뭐 물을 같이 저면관수를 같이 하지도 않고 이런데 그렇게 얘기했더니 물이 튀었다가 옆에 물로 튈 때도 옮기고 바람결에도 옮기고 뭐 하여튼 같은 공간에 있으면 얘네들이 옮는데요. 그래서 저는 무름병이라는 게 그 다육이의 뭐 가운데만 생긴다거나 목대만 생기는 줄 알았더니 제가 이 홍포도 잎을 하나 따서 보여드릴게요. 신기하게 지금 여기 보시면 이게 가운데에 지금 새 순도 올라오고 있고요. 꽃대도 올라오고 있고 굉장히 잘 자라고 있어요. 근데 이렇게 잎을 보시면 잎장에 요거 보이시나요? 까맣게 꼭 뭐 손으로 꼭꼭 눌러서 물러진 것 같은 요런 느낌이 여기에 나타났었어요. 이렇게. 그리고 베이비 핑거도 뭐라 그럴까요? 베이비 핑거 그 잎장을 하나 제가 살짝 떼어서 보여드릴게요. 왜냐면 카메라가 지금 잘 안 보여서. 베이비 핑거도 이렇게 잎장을 띄면 이거 보이실까요? 예, 까맣게 붓으로 먹물을 딱 찍어 놓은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그 무름병이래요. 그래서 무름병이라는 게 목대나 가운데나 잎장 가운데나 이런 데 오는 게 아니냐 그랬더니 그런 데 오는 거는 뭔가가 과다해서 녹을 때 그렇게 오는 거고, 이건 진짜 무름병이라고, 그래도 일찍 발견해서 다행이라고 약을 쳐주라 그러시고 한 3번 정도 쳐주고, 이 사장님은 그런 얘기를 하시네요. 집에서 칼슘을 자주 주느냐 영양제를 주느냐 해서 칼슘하고 영양제는 딱 한 번 줬다 봄에, 그리고 전 가을에 한 번 정도 주려고 그런다 그랬더니 다육이를 키우시는 그 농원 같은 데서는 매번 그 칼슘제는 준대요. 근데 영양제 같은 경우는 과하면 문제가 되지만 칼슘제는 매번 물을 줄 때 소량씩을 주면 다육이가 웃자라고 덜 자라긴 하지만 무름병이나 목대가 녹거나 이런 거로부터는 좀 안전하다.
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. 그래서 오늘 하여튼 좀 저는 많이 긴장했고 가서 약을 사갖고 와서 이게 뭐 아무리 약한 거라 하더라도 농약 성분의 일종이라 약을 타가지고 이 아이들은 밖에 나가서 분무하고 이제 옮겨갖고 할 거예요. 저희 마당에 있는 정원 쪽으로 옮겨서 분무하고 아예 바깥쪽으로 격리시킬 거고, 나머지 가지고 있는 모든 다육이에게는 이 무름병약을 줄 거고, 그 다음에 관엽 가지고 있는 거 이쪽은 또 무름병하고는 상관이 없대요. 그래서 그건 안 줘도 된다고 얘기를 하시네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무름병이 왔지만 여러분들 같이 공유하고 이런 게 있다는 거 알고 계셨다가 또 혹시 이런 일이 생기거나 이러면 조치를 빨리 하시라고, 또 빨리 발견해서 좀 다행이라 그러시고, 혹시라도 어떤 이상이 있으면 사진 찍어 가지고 가시면 알아볼 수가 없다 그러세요. 그래서 잎장을 떼어 가지고 이상이 있는 부분을 들고 오라고 그러시네요. 그래야만 이게 무엇인지 진단할 수 있다고. 그렇게 해서 오늘 제가 농약사를 갔다 왔답니다. 제가 치료 잘 해가지고 완치가 될지 또 이 아이들이 어떻게 될지 저도 좀 걱정이 되지만 다음에 결과 또 올려드리겠습니다.